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이성삼 선수의 바둑입니다. 요 두 기사는 바둑을 종종 이렇게 두는데요. 김은지 선수 바짝 다가갑니다. 이게 초창기에 이제 이렇게 저공비행을 하는 수를 많이 뒀었는데, 요거 두면은 이렇게 이제 요 진행이 많이 나왔었는데, 요새는 이제 바짝 다가가는 이거를 훨씬 많이 두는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이제 붙이고 늘었는데, 이성삼 선수는 이제 중국의 중견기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단수도 높고요. 자, 갈라치기, 갈라치기를 했는데, 이게 초반에 예전에는 진짜 이런 모양에서 뭐 몇 날 며칠을 생각을 한다 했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 모양이 굉장히 어려운 이런 모양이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 초반은 다 인공지능이 나와서 착착착 이렇게 정답이 나와 있으니까 참 편한 것 같아요. 자, 일단 센터링을 달렸는데 여기서 이게 이렇게 있는 거는 말도 안 되죠. 이거 넘어가면은 물론 이렇게 두면 이제 귀에 한 점은 잡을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손실이 너무 큽니다. 그리고 백이 요거 또 밀어주지 않고요. 나중에 이렇게 요거 호구 쳐서 활용하려고 할 수도 있거든요. 자, 중앙으로 빈삼각, 빈삼각으로 이었습니다. 이거 두면은 이렇게 이제 단수 쳐가지고 이거 나오는 건 단수 치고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어떻게 변해도 변화가 돼도요, 백이 좋은 결과는 잘 안 나와요. 이 형태가 이제 예전에는 이거 두고 이렇게 두었었는데 요 형태가요. 이게 이세돌 구단과 그 커제 구단의 바둑에서도 나왔었죠. 그때 이제 끄는 형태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 몽백합배 결승 5국에서, 자, 요새는 다 늘어서 둡니다. 야, 이거는 완전히 이제 챙길 거 다 챙기고 두겠다 이건데, 이 단수를 흑이 쳐두지 않으면요, 여기 끊기는 게 굉장히 통렬하죠. 그렇게 되면은 이 흑돌들이 위태위태해지기 때문에, 자, 일단 이성삼 선수가 우상귀 쪽을 크게 다 챙겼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붙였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건데, 늘면은 뭐 요런 식으로 둬가지고요, 다 활용을 해두고 씌워서 이제 잡으러 가고요. 젖히는 거는 이걸 젖히고 단수치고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이 흑 한 점을 잡으러 가겠다 이것입니다. 야, 근데 끊어버리나요? 제가 끊는 수는 거의 보질 못했던 것 같은데, 예, 이게 뭐, 그쵸? 뭐 밑으로 붙이는 거, 위로 젖히는 거, 뭐 몇 가지 변화가 있는데, 야, 끊는 거는, 이거는 뭔가 김은지 선수가 연구가 되어 있던 수니까, 야, 근데 이걸 또, 예, 단수치고 틀어막나요? 정말. 자, 위로 늘었는데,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요, 이거는 뭐 한 점을 크게 먹는다고 해도, 이거 크게 먹어도요, 이렇게 돼서 이건 백 모양이 너무 넓습니다. 여기는. 예, 여기 이제 백 모양이 너무 넓고요. 자, 위로 늘었는데, 단수 치면은 이렇게 이제 한 점을 잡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진행도 이렇게 두면은요, 뭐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백이 충분해 보입니다. 근데, 야, 아니, 느는 거는 제가 좀 잠깐 생각을 했어도, 미는 거는 전혀 예상을 못했거든요. 완전 오늘 컨셉은 이 김은지 선수가요, 이세돌 구단처럼, 예, 두겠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석점을 버리겠다는 거죠. 이거 뭐 한 칸 띄워도 계속해서 밀어가면은 이거 두들겨 맞는 게 아프고요. 또 이렇게 뭐 다 받아주다 보면은 그냥 이거 둬서요, 흑 한 점이 크게, 예, 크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제 흑이 끊었는데, 자, 위로 늘었다. 예, 밀어서요. 예, 우변 흑 한 점, 예, 우변 흑 한 점을 잡고, 예, 바꿔치기 형태, 예, 바꿔치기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 자, 아래쪽으로 막아서 이 백돌 석점을 잡았습니다. 이 뭔가 두들기는 게, 요게 이제 원래 석점머리는 이렇게 두들기라고 하는데 지금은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요. 이걸 과연, 예, 두들겨야 되나? 아, 그렇죠. 이게 막상 기분은 좋은데 실속이 없다는 거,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밀었고요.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여기 맞는 게 너무 아파요. 이렇게 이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 바짝 흑돌들을 압박을 합니다. 오, 한 번 더 미나요? 이거 이렇게 젖히는 것도 여전히 아프다 이거죠.
일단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젖히는 거는 계속해서 백이 밀어붙여가지고요. 그거거든요. 자, 끊었다. 그거는 뭐 백 한 점을 이제 잡겠다는 이야기인데, 꽤 커 글쎄요. 흑집이 이제 커 보이긴 하는데, 과연, 예, 뭐 이런 식으로 두면요. 백 모양 굉장히 좋거든요. 아, 거기까지 버티나요? 지금 어떻게 둬도 뭔가 흑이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예, 깝깝합니다. 임상가. 야, 이건 뭔가 버티는데, 틀어막으면은, 예, 어떻게 되느냐. 예, 틀어막으면은. 아, 그걸 젖히나요? 수인데, 이거는 잡혔는데? 예, 이거 젖히면은 그냥 잡혔거든요? 어? 이건 뭐지? 이거는 잡혔는데? 아, 근데 이 백돌들을 사석으로 이용해서 이거를 이제 잡겠, 근데 이거 한 점을 잡기는 했는데, 후수거든요? 아, 그냥 단수 쳐서 잡습니까? 야, 이건 좀 뭔가, 그러니까 활용당하기 이제 싫다 이거거든요. 흑도. 예, 이렇게 뒀는데, 뭔가 두면 이제 백이 갈수하면은 이 바꿔치기, 예, 바꿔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김은지 선수도 하변에서 많이 손해를 봤기 때문에요. 이거는 뭔가 최대한 크게 먹겠다는 것 같은데, 이게 갈수해야 되지 않나요? 예. 예. 어? 아, 거길 날일자로 둡니까? 이게, 이렇게 두면요. 이거 흑이 사는데? 아, 여기가 흑이 꼬부리는 것도 선수고, 이렇게 두는 것도 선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는 형태인데? 어? 자, 김은지 선수. 아, 이거는, 아니, 이걸 왜 안 잡아둔 거죠? 이건 살았는데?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두고 이거 두고요. 요거 두더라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백이 흑이 요렇게 두면은 잡았잖아요. 근데 지금 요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요거 두면은 이게 비기거든요. 아, 이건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이 하변만 잔뜩 버텨준 거거든요. 이 흑 살았으면은 아까 그냥 틀어 막아도 뭔가 각생, 예, 흑과 백이 이제 사는 건데 여기 잔뜩 손해봤는데 이거는, 예, 이건 좀 손실이 큽니다. 자, 일단 협공, 예, 협공을 했고요. 초반에 굉장히 그러니까 좋았던 건데 이게 흑이 잡혀야 되는 게 지금 공짜로 사는 거니까, 와, 거길 또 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김은지 선수의 희망은 이 좌상귀 쪽으로 이제 얼마나 키우느냐, 어떻게 키우느냐 이건데, 야, 중앙 쪽을 또 끊는다? 이건 뭔가 그래도 희망사항대로 흘러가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그거 붙이나요? 이거 계속해서 틀어 막기에는 이렇게 두 개는요, 이 귀에 백한 점이 너무 위태위태하다. 이게 잡힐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면은, 예, 여기 꼬부리는 건 좀 아픈데, 그러니까 먹더라도 이걸 한 점을 못 잡더라도 이 중앙이 지금 백이 또 약해지기 때문에, 아, 오히려 급소를 날립니까? 야, 자, 한 칸, 예, 뛰어서, 예, 쉬었고요. 이었다. 이게 어떻게 되나? 일단 뭐 중앙에 크게 공격당할 돌은 아니긴 한데, 원래 여기가 이제 백이 뭔가 세력이 돼서 이득을 봐야지 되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뭐가 반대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오히려 흑이 뭔가 두터워지고 있고요. 지금 틀어막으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려는 거죠. 이것도 뭐 여기까지 되면은 <laughs> 오히려 하변에 흑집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야, 그러니까 이제 중앙 쪽으로 예, 밀었는데 이게 뭔가 이미 예, 흑도 기세가 탔어요. 초반에 뭔가 좀 되게 위험해 보였는데 여기까지 두들겨 맞아가지고요. 위험해 보였는데 야, 이거 살아나는 예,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것도 좋지나요? 뭔가 최대한, 예, 흑집을 키우겠다 이건데 단수 치고 뭐 이렇게 둡니까? 예, 이렇게 연결을 가나요? 이거는 백이 예, 수부족, 예, 수부족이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아, 뭔가 지금 한 수 차인데 한 수를 늘리기 위해서 이 김은지 선수가 뭔가 예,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용의주도 하네요. 지금 여기는 아래쪽은 백이 단수 쳐도요, 따내고 이렇게 두더라도 이 단수 치는 게 선수기 때문에 백돌들이 잡혔거든요. 아, 이게 끊으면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끼우려는 건데, 야, 용의주도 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결국, 예, 김은지 선수가, 예, 기권을 했는데, 아니, 초반에는, 이 김은지 선수가 이 끊는 수? 끊는 게 아주 강력해가지고 뭔가 기선제압을 했는데, 예, 뭐 해가지고요. 야, 이거 아주, 야, 이거를 끊는 거는 진짜 깜짝 놀랐는데, 이게 뭔가 흑이 다 걸려 들었거든요. 근데 뭔가 하변에서, 예, 여기 하변에서 그냥 이거 필요 없이요.
그냥 여기서 아예 그냥 한 점 그냥 버리고, 어차피 백이 이거 다 뭐 활용해서 이렇게 되는 자리라 이 생각처럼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그냥 이렇게 한 점을 버리는 편이 더 쉬웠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 딱 하나 머리 내밀면 이 흑돌 6점, 이게 굉장히 약하거든요, 이것도. 예, 이렇게 해서 근데 어쨌거나 예, 이 이성삼 선수가 흑 불계승을 거뒀습니다.